네, 월곡지구대입니다.
아, 네, 수고하십니다.
네.
바쁘시죠? 제가 좀 선생님한테 좀 하소연 좀 하려고 연락드렸는데요.
근데 여기는 하소연하는 곳이, 여기는 하소연 하시는 곳이 아니거든요, 선생님.
제가 지금 여, 여러 번, 예? 아니, 말이 하소연이지, 민원이죠.
저희는, 네, 네.
말을 또 그렇게 하시네.
뭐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
아니, 하소연한다고 막 내 일, 내 개인적인 일 막 하소연 하겠습니까? 민원 때문에 전화드렸는데.
네, 한번 말씀해 보세요.
네. 제가 몇 번을 그 월곡지구대도 수십, 수억 번 찾아가고, 그 다음에 영상과, 영상 찍어가지고 제가 광산경찰서까지 찾아가고 그랬었거든요.
네,
지금 삼 년, 여기 몽, 주소가, 여기 마지 초등학교 있는 쪽이요.
네, 네,
여기가 어린이 보호구역, 보호구역이잖아요.
네,
그리고 제가 여기 산, 사는 지 지금 삼 년째 되는데, 처음에는 닭 울음소리밖에 안 났었어요.
네,
근데 어느 순간부턴가 일반 차량이 사이렌을 울리고 다니고요.
네,
일반 차량이 저희 집 앞에서 제가 삼 층 사는데, 에, 그, 그 우리 순찰차 도, 사이렌 울리는 소리 있죠.
네,
뺑뺑 하고 이런 소리.
네,
사이렌 에, 막 울리고 다니고, 아니면 월드컵 그 빵빵 거리는 소리 빵빵 빵빵 빵 하고 새벽 새벽에도요.
네,
밤에 새벽.
네,
그리고 그래서 제가 찾아뵀었고, 또 일반 차량이 지나가다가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의미 없이 경적을 울려요. 클락션을.
네,
계속 지속 반복적으로.
네,
그리고 또 하나, 오토바이가 지나가면서 시끄럽게 굉음 울리고 빵빵거리고 막 억지로 다니고 그래요.
네,
음악 소리 크게 틀어놓고. 그것도 제가 신고를 했었거든요.
네,
그 이 세 건으로 내가 경찰서까지 가고 막 이렇게 시달리고 살았었는데, 어제 오늘 새벽에 세 시 넘어서 또 그러더라고요.
네, 네,
지금 창문, 지금 날씨가 갑자기 좋아져가지고 창문을 열어놨잖아요.
네,
선생님 댁도 창문 열어놨을 거 아니에요, 모처럼.
네, 네,
날씨가 선선해지니까.
네,
근데 어제는 오토바이가 굉음을 일으키면서 음악 소리를 크게 틀어놓고 악을 지르고 막 왔다 갔다를 하더라고요.
네,
새벽 세 시 넘어서 막 잘, 잘라고 하니까.
네,
그래서 제가 거기 가갖고 말, 그 월곡지구대 가갖고 말씀도 드리고, 여기 저기 그 성당 앞에서 거점 근무하고 계신 분, 순, 순찰, 거점 근무하고 계신 분한테 직접 가갖고 말씀, 새벽에도 말씀드리고, 예전에 한 일 년 전에, 이 년 전에 계속 그렇게 말씀드렸었거든요. 이쪽 좀 더 돌아, 돌아주시라고.
네, 네.
근데, 아, 또 스트레스 받고 또 잠을 못 자게 만들어요.
네.
이건 어디다가 말씀드려야 되나요?
네, 그 소음이 났을 때 그때 신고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선생님, 자고 있는데, 아, 비몽사몽하네 막 잘라고 하고 있는데, 그, 그, 왔다 갔다 시끄럽게 해버리면, 어떻게 또 신고가 하, 그러니까 새벽에, 선생님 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네.
피곤해 쩔어 있는데?
저희가 이제 그쪽에 이제 뭐냐 한번 그 거점 근무나 한번 돌아볼 수 있는데 저희가 언제까지
이, 이, 이 관련해서 이쪽에서 신고 많이 안 들어오나요?
그렇게 많이는 들어오지 않는 것 같네요.
제가 사이렌 울리고, 의미 없이 경적 울리고, 경적은 낮과 밤, 새벽 똑같아요.
네, 네,
오토바이도 마찬가지고. 이걸 가지고, 영상을 가지고 제가 갔었거든요.
네,
누가 보더라, 어, 이거 이상하네. 이거 잡아야 되는데. 하면서 나한테 번호를 쳐받고 오라는 거예요.
네.
광산경찰서에서는. 아, 내가 미쳤다고 새벽에 잠도 못 자고 밖에 나가갖고 그 번호 찍고 있겠냐고요.
근데 저희도 그거는 현장에서 직접 저희가 보고 이제 단속을 하든지 아니면은 주의를 주든지 해야 되는데
아, 여기 씨씨티비, 씨씨티비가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그거는 저희가 그러니까 저희 지구대 저희 지구대에서 하는 업무가 아니에요, 선생님.
바로 집 앞에 씨씨티비가 있어요. 달구통닭 바로 앞에. 아, 그렇습니까?
네,
아, 일반 저기 경찰서나 경찰서에 서에서 하는 거예요?
네. 이게 뭐 접수를 하고 나서 이제 씨씨티비 보는 것도
아, 아, 그렇구나. 아, 그럼 선생님들이 못 보시는 거네요, 그러면?
그쵸.
아이고. 그럼 지금 월곡지구대나 이게 선생님들이 하, 하시는 일을 그러면 탄력 순찰이나 저기 그 거점 근무밖에 안 되시겠네요?
그쵸. 그렇게 이제 그러기도 하고 저희가 신고 들어오면은 나가서 이제 초동 조치하는 부서죠.
아, 그, 오늘 새벽에 세 시 넘어서는 일부러 또 자막 막 잘 나가니까 오토바이가 굉음을 일으키면서 음악 틀어놓고 악을 지르고 왔다가 한 몇 초 있다가 다시 왔다가 갔다가 그렇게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좀 불편하시겠네요.
삼 년 동안 이러고 있다니까요, 지금. 근데 그 영상을 보시면 선생님도 보시면 아, 이거 너무 이상한데 라고 느끼실 거예요.
네. 일단 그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소음이 났을 때 이제 신고를 넣어주시면은 저희가 그쪽에서 뭐 확인은 해 볼
아니, 그, 그건 아무 도움이 안 돼요.
그래도 일시적이라도
아니요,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얘네들이 가고 하잖아요. 제가 몇, 삼 년 동안 신고를 했었다 했잖아요.
네.
가고 나면 또 해요.
음,
아니면 그 다음 다음 날에 하던가.
근데 저희 지구대에서는 뭐 어떻게 이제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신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이거는 경찰서 가셔서 한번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제가 밖에 나가고 막 몽둥이라도 휘둘러야 되는 거예요, 새벽에. 지나다니는 사람들, 그, 그, 그런 사람들한테.
아니요, 그러시면 안 되죠.
그러니까요, 왜 해결 안 돼주고 왜 이렇게 극도의 스트레스만 올리게 만드냐고, 일반인들을. 경찰들이 도로 나와 있어야 되는데.
일단 저희가,
안 그렇습니까?
네, 그렇죠.
비단 저만 당하고 있는 게 아닐 거예요, 이런 것들을. 저는 당한다고 표현을 하지만 잠을 못 자니까요, 일단.
음,
그런다고, 뭐야, 광산, 광산구청에다 전화하니, 뭐, 시, 뭐야, 어, 아무 소용이 없고, 안전, 안전, 뭐야, 거기, 어디야, 시설 안전과.
저희가 근,
어, 그, 사람은 있는데, 직접 다, 자기들이 나와서 사진 찍어야 한다는 얘기. 또 시청에 전화하니까 시설물 씨씨티비 관리로 안 되고 있고, 경찰에 협조만 하기 위해서 그 씨씨티비가 달려있고, 선생님 말씀처럼.
네,
그 씨씨티비는 아무 무용지물이에요. 효과가 없어요. 소음도 안 들고, 안 들리고. 그리고 월곡지구 광산, 광산경찰서에 영상 가지고 제가 유튜브, 유튜브에 올렸거든요, 그것을.
네,
광산경찰서에 가가지고 하소연을 하니까 나보고 번호를 찍어갖고 오래요.
네.
그럼 내가 잠자지 말고 계속 기다리고 몽둥이 갖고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영상 찍으면서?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 선생님.
근데 그렇게,
내가 경찰도 아닌데, 보안관도 아니고.
근데 그렇게 해야지 이제,
내가 범죄 예방 활동하는 그 범죄 예방 단체 활동하는 사람도 아니고. 경찰 말고도 범죄 예방 활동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비, 비밀리에. 경찰하고 협력 협약을 해가지고.
예.
전 다 알고 있거든요, 그거.
근데 저희가 일단은 저희 지구대에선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그쪽 근처에 순찰을 돌거나 아니면 선생님이 이제 소음이 발생했을 때 신고를 넣어주시면은 저희가 가서 확인하는 방법에,
네네. 아이고, 미안하죠. 신고도 한두 번이죠. 엊그저께 소방서 일일구도 신고했고, 불날 때도 신고하고 막 했는데, 저 신고 정신이 투철해가지고, 웬만하면 다 신고를 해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하도 주위에 이상한 일들 많이 벌어지니까, 제가.
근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희 지구대에선 도와줄 수 있는 게 방금 말씀하신 그거 말고는 저희가 도와드릴 수는 없고 나머지는 이제 경찰서 가셔가지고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경찰서요?
네. 민원실 같은데
아니, 효과가 없다니까요. 나보고 번호를 찍어갖고 오라는데.
그러니까요. 저희도
사람 피 말리는 거예요. 정말 잠 못 자게 하는 거. 선생님 생각해 보세요. 아, 제가 선생님 개인적으로 핸드폰 있으신가요? 제가 영상 보내드릴게 한번 봐보실래요? 어떤가? 일- 제가 지금 한 일 년 정도는 제가 그 창틀에다가 그 어플 깔아가지고 영상 안 찍었거든요. 한 이 년 동안 찍은 게 있어요, 제가. 얼마나 어이없는지. 그냥 차가 지나가다 일반인 차인데 제, 제가 삼 층에 사는데 제 삼 층 아래 지나가면서 에 하고 지나가요. 그 사이렌 울리면서. 그리고 또 그 월드컵 그 클락션 소리 있죠. 빠빵 빠빵 빵 하고 그냥 지나가고 새벽에도.
네, 그러니까 선생님,
그리고 일반 차들이 지나가면서 앞에 장애물도 없고 앞에 사람도 없고 아무도 없는데 그냥 클락션만 뺑 하고 빵 하고 울리고 지나가요.
예.
그리고 오토바이가 그렇게 굉음을 일으키면서 지나가요. 박지르고.
네, 일단은 선생님 어떤 말씀인지는 잘 알겠으니까, 예.
새벽에, 새벽에.
이제 나중에 또 저희가 해줄, 수- 해드릴 수 있는 말씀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소음이 났을 때 한번 신고를 해주세요.
예.
네.
아, 진짜 그러면 또 제가 신고 누적 건수로 또 걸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런 거는 상관없어요.
신고 누적 건수로 해가지고 저 정신 이상자로 모는 거 아닙니까? 범죄예방 대응과에서?
그렇게 안 합니다. 일단 소음이 났으면은 있는 사실 그대로 신고를 해주시는 거잖아요.
있는 사실인데 제, 제가 들었잖아요. 근데 씨씨티비도 소음이 안 되고 소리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씨씨티비는 촬영만 되고.
그러니까요.
그리고 어떤 저- 제가 좀 촬영을 지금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객관적인 증거도 안 되고 제 말만 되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네, 그럼 한번 그쪽에서 요구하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뭐 번호를 한다든지
제가 직접 새벽에 나가서요. 얘들이 올 줄 알아서 언제 올 줄 알아서요.
최소한의 조건은 있어야 된다고.
제가 잠만 잘라 하고 창문 열어놓고 있으면 하는데 새벽에.
네, 근데 그게 이제 똑같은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잖아요, 선생님.
다 달라요.
그러니까요.
예. 그게 범죄예방 단체들이 하는 거 활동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단 신고를 넣어주셔야지 저희가 출동을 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죠, 선생님.
아니 그 다 경찰들하고 협력 협약하고 하는 거 아니에요? 범죄예방 단체 활동, 활동을?
저희는 일단 신고 들어오면 나가는 거고요. 그런 거랑은 저희 지구대랑 관련이 없어요, 선생님. <clears throat> 근데 불편하신 마음은 알겠는데 일단은 소음이 발생했을 때 한번 신고를 넣어주세요.
알겠습니다. 그 방법밖에 없네요, 그러면. 그럼 당하는 사람 나오고.
네, 네. 아유, 불편하신,
계속 이게 지속 반복적이니까 사람이 피가 말라요.
네. 얘기인가요?
자고 있다가 밑에서 빵 한번 해버리면 덩기가 일어나요.
예. 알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그러면은 새벽에 그럼 거기 그쪽 순찰 한번 더 도는 방향으로 한번 가볼게요.
새벽에. 그것도. <clears throat> 아유, 고맙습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더 고맙죠, 저는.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그러면은 나, 뭐냐 새벽에 그쪽 주변을 순찰을 더 돌거나 아니면 선생님이 이제 소음이 발생했을 때 신고를 넣- 해주시.
네. 아니면은 보고서를, 아니면 서류라도, 보고서라도 위에 올릴, 경찰서에 올릴 때, 이 범죄예방 활동 단체, 범죄예방 단체 활동하는 사람들, 그렇게 못하게 해주세요.
예. 그거는 저희가 한번 고려해 볼게요. 계속 그렇게 발생한다고 하면은.
이거는, 이번은, 이거는 멀쩡한 사람을 정신병자 만드는 거라니까, 정말.
그러니까요, 선생님.
네네.
나중에 소음이 발생했을 때 한번 신고 넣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